일 년에 천팔백 개 이상의 집을 소개하는 대한민국 일 등 분양 채널 반갑습니다. 건조한 박가입니다. 운정역 도보 십 분, 삼억 중반대 가성비 복층입니다. 차는 세대별로 한 장씩 백 퍼센트고요. 그리고 테라스 공간은 복층에 이렇게 넓게 기역자 모양으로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와, 채광도 아주 잘 비치고요. 활용도가 아주 좋아요. 영상 출발합니다. 빠까빠까. 자, 가성비 복층답게 솔직히 조금 층고가 되게 아쉬워요. 지금 제가 서 있는 부분 밑으로는 솔직히 좀 활용도가 많이 죽어버립니다.
네.
에어컨은 여기 벽걸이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옆쪽에 욕실이 있어요. 그래도 욕실은 샤워가 가능하다. 그리고 테라스 공간으로 나가는 이 방은 솔직히 그냥 창고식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방 보셨고, 이제 이쪽 공간이 조금 층고가 높으면서 이 부분을 활용하셔야 돼요.
음.
여기를 방 개념으로 그냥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싱크대를 만들어 놨고 냉장고는 세울 수 있습니다. 안쪽 보면 짐 같은 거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으니까 그건 좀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빠까빠까. 자, 일 층 공간으로 내려왔어요.
아, 여기가 원래 일반층에 방 공간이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계단을 이쪽에 빼서 사실 여기도 그냥 잔짐 묵은 짐 놓는 공간입니다.
어.
일 층에 방이 네 개인데 그냥 세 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반대로 이제 영상을 설명을 해야 돼요. <laughs> 자, 전실 왔고요.
네. 오.
전실은 키 큰 장, 신발장 세 칸. 이게 전실 공간이 작잖아요.
네네네.
중문도 있는데 그거를 상세할 수 있는 공간을 이 옆면에 만들어 놨습니다.
네네.
이 팬트리 수납장을 그래도 빼곡하게 옵션으로 만들어 놨어요.
오, 야. 어, 팬트리, 어, 쓸모 있을 정도로 큼지막하다.
음, 그리고 중문 기준으로 일 층의 첫 번째 방. 자, 일 층의 삼 번 방이라고 명칭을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방에 들어왔고요. 에어컨 다 들어가져 있고 탑층인데 창문 크고요. 이천팔백에 이천육백 정도 나오는데 요거 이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어요.
음.
이건 칭찬해. 빠까빠까. 자, 일 층에 삼 번 방 보셨고, 여기가 이제 계단으로 가는 방, 그리고 벽면 쪽은 wainscoting. 그래도 환기창이 잘 뚫려져 있는 게 답답하지 않게 다 수납을 해놨고, 이 번 방을 살펴볼게요.
음. 맞아요.
자, 이 번 방에 들어왔습니다.
음.
자, 장점은 이제 이런 수납 공간이 옵션이라는 거고, 이 수납 공간 제외하고 공간이 삼 미터에 이천칠백십칠이 나와요.
어, 이 상태에서 침대 두시고 책상 두시는데 문제 없는 크기입니다.
음. 그쵸. 그리고 앞쪽 조망은 뻥 뚫려 있어요. 자, 이 번 방 보셨고요. 복도 구간 멀티 공간이 상당히 좋아서 수납 공간 짜셔도 될 것 같아요. 양 옆으로.
어, 뭐 한쪽 벽면이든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거실 조망이 진짜 산조망이 보이고 뻥 뚫려 있습니다.
와, 이쪽에서 보면은 시원하게 뚫려 있더라고. 산도 보이고 진짜.
네, 와, 여기가 진짜 운정역이 도보 십 분이고 복층 가격이 괜찮다. 근데 좀 아쉬운 감이 좀 없지 않아 있죠.
아, 그래도 요거 일반층 기준에도 저렴한 편이에요.
음,
근데 이게 복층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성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거실폭은 삼천백칠십오고 에어컨 옵션, 그리고 앞쪽은 메인 욕실인데 욕실이 그래도 괜찮게 뚱뚱하게 나왔어요.
오, 네.
바닥에 수전, 세면대, 양변기, 샤워 파티션까지. 자, 이렇게 메인 욕실 보셨고요.
네.
완벽한 집은 아닙니다. 하지만 가성비로는 진짜 괜찮았습니다.
아, 이 정도면은 가격 계산하면은 가격 대비는 좋아요.
예.
진짜 좋은 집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엘티브이가 십 퍼센트 줄어가지고 입주금이 많이 필요한 복층들이 갑자기 늘어났잖아요.
네네네. 그렇죠.
오천 하던 게 막 구천 하는데 여기는 오, 담보 실입이 괜찮아요.
오, 좋구나.
네. 주방 공간도 지금 환기창 크게 해놨고 가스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스레인지 연결시키면 되고요.
어.
그리고 밑에 광파 오븐, 냉장고 자리도 여유롭게 되어 있고, 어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이 좀 뚱뚱하게 잘 나와서 사 인 가구가 식사도 충분할 것 같아요.
여기도 열어보면은 여기도 하드웨어장. 요즘에 되게 뚱뚱하다는 표현을 많이 하시네.
네?
<laughs>
나를 보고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나 땀 흘리잖아. <laughs> 다용도실이 뚱뚱해요.
아우, 이것도 많이 뚱뚱해요.
어, 뚱뚱해요. <laughs> 나를 보면서 얘기하지 마세요.
<laughs> 그렇죠.
다용도실이 크다는 거지. 바까 바까.
아, 전 누굴 지칭하진 않았습니다.
아, 나를 쳐다보고 있잖아.
네.
<laughs> 안방 살펴볼게요.
<laughs> 어, 여기 양창구역도 되게 괜찮다.
아, 파주는 확실히 집이 답답하지 않는 게 창문을 다 곳곳에 그 시공을 해놨어요.
어. 그러니까. 어.
사이즈도 괜찮은 게 삼천사백육십구에 삼천이백팔십일.
어, 좋다.
깔끔하게.
맞아요.
여기는 붙박이장을 이미 해놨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따로 드레스룸 공간이 없을 것 같은데 살짝 있어요.
어떻게?
<laughs> 살짝 있어요.
아, 어떻게?
이 공간이 드레스룸 공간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아, 이 뒤쪽으로는 이렇게 해놨네.
어, 그리고 욕실이니까 또 센스 있게 환기창을 또 옆면에 만들어 놨고요.
네.
장점입니다. 이거는 부부 욕실은 메인 욕실, 어.
오, 뚱뚱하네요. 부부역시 뚱뚱하네요.
<laughs> 네, 뚱뚱합니다.
<laughs>
일 년에 천팔백 개 집 소개 하우스마트 하마TV.
자, 이렇게 모든 공간 보셨습니다.
네.
아, 공간 전체적으로 보니까 아트홀은 반드시 이쪽에 하셔야 되고요.
네. 맞아요.
소파홀이 좀 작잖아요.
이 중앙 공간이 넓잖아요.
그쵸?
이천오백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공간 넓어서 소파가 튀어나와도 이질감이 없어.
제가 그 얘기하려고 튀어나오잖아.
어, 어,
여기에 수납 공간 아까 하라고 했잖아.
어, 어.
정확히 그렇게 하셔야 돼. 이 집의 인테리어는 왜냐면 여기서 바라보는 이 산조망이 너무 끝내줘요.
아, 어, 음. 아까 제가 이거 녹음 안 됐을 때 미리 제가 말한 것 같은데.
네.
<laughs> 자, 여기 구조 자체가 괜찮아요, 진짜.
<laughs> 그쵸.
네.
아, 이거 솔직하게 말씀드릴까? 왜냐면 자녀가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죠. 아, 그냥 말씀드려도 돼요.
네, 가격 삼억 육천이에요.
삼억 육천이면은 여기 일대의 일반층보다 싼 거예요.
그리고 입주금 오천.
아, 입주금도 좋다.
어, 아쉬운 부분도 있지만 강점은 가격과 실입주금, 그리고 일 층 공간이 생각보다 괜찮다.
응. 응.
자녀가 하나밖에 없고 복층 구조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우, 좋아.
자, 오늘 현장 궁금하시다면 매물번호 확인하여서 하마TV 대표 연락주세요. 건조한 박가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하마티비의 박가였습니다. 빠까 빠까.